엑스포츠뉴스 김미지 기자, 그룹 샤이니가 10주년 활동을 이어간다. 샤이니는 11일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 오키드룸에서 정규 6집 EP, The Story of Light, 음감회를 개최했다. 이날 샤이니는 10주년을 맞이해 발매한 정규 6집 첫 번째 에피소드 타이틀, 데리러 가 활동을 마쳤다. 오늘부터 두 번째 에피소드 I Want You를 시작하려고 한다. 앨범 활동뿐 아니라 예능, 라디오도 각자 다양하게 출연했는데 10주년인 만큼 다양하게 바쁘게 활동하고 있다. 고 밝혔다. 한편 샤이니 정규 6집 The Story of Light는 각기 다른 신곡이 5곡씩 채워진 총 3개 앨범으로 구성, 지난 5월 28일 발매된 EP를 시작으로 금일 11일 EP, 25일 EP 가 순차 공개되며 샤이니는 각 앨범의 타이틀곡인 데리러 가, Good Evening, I Want You, I Want You, 내가 남겨둔 말, Our Page로 릴레이 활동을 펼친다. 이날 오후 6시 발표되는 EP의 타이틀곡 I Want You는 청량하면서도 아련한 감성 이 돋보이는 tropical house 장르의 곡으로 샤이니만의 매력적인 색깔을 만날 수 있다. I Want You를 비롯해 Chemistry, Chemistry, Electric, Electric, Drive, Drive, 독감, Who Waits for Love 등 다채로운 매력의 5곡이 수록돼 있다. am8191@exportsnews.com 사진은 서예지.